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제가 요즘 민장대 낚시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번에 채비 만드는 법을 한번 올려드렸는데 채비 뭐 사야 되냐고 문의를 많이 주셔서 오늘 제가 사용하는 장비와 채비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참고하셔서 즐거운 낚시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빨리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낚싯대입니다. 제가 쓰는 낚싯대는 가성비 로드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자, 바낙스에서 나온 하이퍼 파문이라는 바다 전용 민장대입니다. 뭐 볼락, 감성돔 이런 거 잡는 낚싯대인데요. 제가 이 낚싯대를 고른 이유는 가성비가 좋아서요. 일단 무게가 가벼워요. 100g. 뭐 다른 가벼운 낚싯대도 있지만 고가고요. 요거는 5.1m 기준으로 한 6만원대 초반으로 살 수 있는 나름 저렴한 낚싯대입니다. 물론 제가 이제 붕어 낚시를 오래 해서 붕어 낚싯대 민장대가 많은데 자랑은 아니고요. 그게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거 쓰기는 아까워서 제가 이거를 뭐 사용 중에 있는데 나름 빳빳하고 가볍고 뭐 재미나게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낚싯대 후기를 보니까 잘 부러진다고 하던데 제가 봤을 때는 사용을 잘하면 뭐 크게 부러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낚싯대는 제가 이 제품을 쓰고 있고요. 다음으로 제가 쓰고 있는 중요한 낚싯대에 감아주는 원줄입니다. 자, 이 제품 쓰고 있는데 이거는 고센사에서 나온 대물선이라는 모노 라인입니다. 제가 이 제품 쓰는 이유는 제가 이제 붕어 낚시, 특히 이제 옥내림 낚시를 하면서 이 제품을 오래 썼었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강도라든지 아니면 뭐 직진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라인을 제가 쓰고 있습니다. 2.5호를 제가 쓰고 있는데 한 2호 정도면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100m 감겨 있는데 100m 가격에 14,000원 정도, 14,000원 정도니까 뭐 가성비 괜찮은 그런 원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쓰고 있는 목줄입니다. 이 목줄은 요츠아미에서 나온 목줄인데요. 제가 1호, 1.5호 이렇게 제가 목줄로 쓰고 있습니다. 카본사고요. 제가 릴 찌낚시 할 때부터 썼는데 뭐 특별하게 터지거나 뭐 그런 단점은 별로 없었고요. 또 가격이 좋습니다. 이게 100m에 한 7,000원, 8,000원 정도 하면 살 수 있으니까 뭐 저렴한 목줄 되겠습니다. 카본사 뭐 괜찮아요.
제가 다음으로는 제가 쓰고 있는 찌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쓰는 찌는 요 다 전자찌인데요. 여기 해동에서 나온 프로어택이라는 전자찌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1호랑 0.5호 제품을 쓰고 있고요. 전자찌를 쓰는 이유는 주간에 낚시하다가 야간에 뭐 오래는 아니지만 잠깐 잠깐 낚시할 때 요 배터리만 꽂아주면 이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이 전자찌를 쓰고 있습니다. 해동사 제품이라서 뭐 국산 제품이라서 부력도 잘 맞고요. 입질도 예민하고 가성비 좋은 그런 전자찌 같습니다. 금액은 대략 한 개당 뭐 7,000원에서 한 8,000원 정도 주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제가 정말 재밌게 쓰고 있는 요거 고추 전자찌. 이거는 루젝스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B찌입니다. 부력은 B고요. 작은 고추찌 형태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전자찌입니다. 여기도 배터리가 있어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불이 들어오거든요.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얘는 요 부력이 비봉돌 하나만 쓰면 되니까 아주 예민하고 재미나게 쓸 수 있는 찌고요. 뭐 계곡 같은 데서 피라미 낚시할 때 요거 쓰면 아주 딱 맞습니다. 아주 아주 딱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낚시를 할 수 있고요. 뭐 붕어 낚시 같은 것도 가능한 요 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쓰는 찌 중에서 마지막으로 요 목줄찌 고추찌인데요. 되게 작죠? 이거는 카리스마에서 나온 찌입니다. 이거는 부력이 없는 제로 찌고요. 제가 뱅에돔 낚시할 때 밑밥이랑 동조해서 미끼를 내릴 때 이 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금액은 얘는 두 개에 한 4,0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얘는 한 개 금액이 대략 한 6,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다음으로 제가 쓰고 있는 민장대 채비 핵심이 바로 이 봉돌인데요. 이 봉돌은 유동추라고 그럽니다. 보시면 다른 봉돌과는 다르게 앞뒤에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렇게 조그만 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분리를 해서 여기다가 원줄을 꼽고 꼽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줄에다가 요 구멍 있죠. 끼워서 요렇게 쓰시면 원줄에 이 봉돌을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원줄을 절단하지 않고 자르지 않고 이 봉돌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약에 1호를 쓰다가 B찌를 쓰고 싶으면 얘를 빼버리면 돼요. 얘를 빼버리고 원줄에는 얘만 남겨두고, 그리고 목줄에는 요 B찌 하나만 물려두면 제가 이 B 채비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채비를 바꾸고 싶으면 여기다가 뭐 1호 추를 추가하면 1호 찌를 넣으면 되고요. 이렇게 넣으면 되고요. 여기다가 0.5호 추를 추가하면 0.5호 찌를 쓰면 됩니다. 이렇게 유동적으로 쓰시면 되니까 요 유동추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의 금액은 요게 낚시방에 파는데 2,000원에 5개 정도 들어있습니다. 개당 400원 정도 하고요. 자, 찌를 고정하는, 이게 찌를 고정하는, 여기 찌를 여기다 꽂거든요. 꽂아서 고정하는 찌 고무인데 이거는 붕어용입니다. 민물용인데 요 사이즈가 M자를 저는 쓰고 있는데 제가 써보니까 이게 조금 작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 더 큰 거 있으면 사용하시면 되는데, 금액은 요거 한 봉지에 한 1,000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 개수는 한 8개 정도 들어있으니까 요거 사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보셨던 이 유동찌 고무를 고정하는 찌 스토퍼, 찌 고무예요. 이거는 제가 새거가 없어 가지고 제가 쓰던 걸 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시면 보통 1,000원에 뭐 대략 한 뭐 20개, 30개 정도 요런 게 자그마한 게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사실 때 원줄 호수에 따라서 이렇게 굵기를 조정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쓰는 거는 2에서 3호 원줄에 쓰는 찌 고무 사이즈고요. 요거는 이런 포장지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보시고 잘 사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쓰는 거는 여기 맨도래. 얘는 원줄과 목줄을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뱅에돔 낚시할 때 뭐 요 맨도래 사이즈, 요 크기로도 채비 영향을 주니까 최대한 작은 걸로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1에서 14호 중에서 14호 제일 작은 거를 쓰고 있습니다. 금액은 600원에 대략 한 10개 정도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끝으로 바늘입니다. 저는 감성돔 바늘을 주로 쓰는데 이렇게 그냥 덕용으로 써요. 뭐 비싼 거 안 써도 되고 덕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벌크로. 요거는 100개에 한 5,500원 정도 하는데 지금 보시는 거는 4호고요. 제가 민장대 낚시할 때는 주로 좀 작은 어종들을 잡는 거니까 뭐 2호나 1호 제일 작은 바늘을 사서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사서 쓰시다가 고기가 더 작다, 더 예민하다 싶으면 뭐 뱅에돔 바늘이나 아니면 붕어 바늘 4호 정도 사용하시면 못 잡을 어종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쓰고 있는 장비와 채비들을 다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자, 이 낚싯대, 찌, 유동 찌고무, 그 다음에 찌 스토퍼, 봉돌, 원줄, 목줄, 바늘까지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건데요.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그냥 처음 민장대 낚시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가 이런 걸 쓰고 있으니까 뭐 참고하셔가지고 더욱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재미있고 즐거운 낚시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